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 성경에 에스겔서에 보면 야훼 삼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에 계신다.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은 여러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야훼 삼마, 하나님의 성전에 하나님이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와 같이 계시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그 영광스러운 임재하심을 가지고 우리 가운데 임하여 계신다. 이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구만리 장천 멀리 계신 것도 아니고 저 바다 건너 머나먼 곳에 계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전인 우리 속에 계시는 야훼 삼마 하나님. 따라 말씀해서 야훼 삼마. 이것은 하나님은 당신이 성전에 계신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므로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신 것을 깊이 묵상하십시오. 늘 여러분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신 것을 묵상하십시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계신다. 나와 같이 계신다. 나는 그러므로 외롭게 혼자 사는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예수 사람이다. 성령 사람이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렇게 이 사실을 깊이 묵상하고 늘 묵상하면 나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말해야 될 것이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행동해야 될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무슨 하나님의 사람이 저런 말을 하느냐, 무슨 하나님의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느냐, 이렇게 손가락 빨으면 안 될 것입니다. 17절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혹은 멸하면 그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집도 사람들이 들어와서 더럽히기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더구나 우리가 사는 안방, 우리의 침실을 누가 와서 거기에다가 배설물을 뿌려놓고 오물을 던져놓으면 우리가 그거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배설물이 뿌려지고 오물이 투직된 그 침실에 들어가서 자려고 하는 사람 없습니다. 냄새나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성전을 여러분 더럽힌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있는 이것도 지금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 성령이 여기 거하고 계시니까 하나님의 성전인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더럽힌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성전에 만일 여기 와서 우상을 세워놓은, 천하대장군, 지하대장군 그런 것을 여기다 세워놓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야말로 천지지동할 일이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혀도 분수가 있지 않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와서 이것을 여러분 장사터로 만들었다고 하십니다. 성전에 들어와서 여기에서 그냥 물건 파고 사고 하는 장사터로 만들었다. 가만히 계십니까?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에서 돈 바꾸고 짐승 팔 때 예수님이 채찍을 만들어 와서 짐승을 때리고 비둘기를 날려버리고 돈상을 뒤에 엎으셨. 내 아버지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강도의 골률로 만들지 말라고 그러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에 우상을 갖다 세워놓거나 하나님의 성전을 세상의 강도의 굴혈로 만들거나 그런 도덕적인 더럽힘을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하나님 성전에 물리적으로 쓰레기를 갖다 내버린다든지 청결하게 하는 것도 나쁘겠지만 가장 문제는 영적인 도덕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영적으로 우상과 사신을 섬긴다. 그리고 도덕적으로 장사터를 만든다. 방종한 처소로 만든다. 그건 뭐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아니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이상 우리가 성전을 더럽히는 것은 이 몸을 가지고 여러분 다른 신을 섬겨보십시오. 그건 뭐 가차없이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고 더럽히는 것이죠. 이 몸을 가지고 우상숭배를 해보십시오. 금이나 은이나 돌이나 보석으로 한 우상에게 절을 한다고 하십시오. 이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그거는 용납할 수가 없죠. 또 더구나 여러분 이 성전은 주일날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나님을 예배할 몸인데 이 몸을 가지고서 성전을 가지고 주일날 개인 오락을 취하러 다녀보십시오. 성전을 더럽히는 거랍니다. 주일날 하나님 거룩하게 예배드려야 될 날에 세상 오락을 취해가지고서 등산이 나가고 무슨 운동이나 하러 가고 친구 닮으면서 개놀음이 나가고 이렇게 한다면 하나님의 성전을 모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또 하나님의 성전에 여러분 알코올로 퍼부어서 술독을 만들어 놓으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것이 아니십니까? 술독에 하나님 빠져서 어떻게 사십니까? 담배도 피지 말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굴뚝으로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했습니까? 굴뚝은 원래 공중으로 있지 밑을 내다보고 있지 않은데 이 코는 밑으로 내다보고 있으니까 굴뚝 아니에요.
여러분, 담배의 해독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렇게 형용할 수 없어요. 어제 텔레비 뉴스에도 보니까 담배 피는 사람과 안 피는 사람 비교해 볼 때 담배 피는 사람이 안 피는 사람보다 심장병에 걸려 죽을 확률이 18배나 높다고 그랬습니다. 담배 안 피는 사람에 비교해서 담배 피는 사람이 심장병에 걸려 죽을 확률이 18배나 높다. 거의 자살입니다. 더구나 담배가 가져오는 여러분 해독은 이 육체적으로는 형언할 수 없잖아요. 구강암으로부터 폐암을, 요사이 폐암 환자가 왜 그렇게 많은지, 대기 오염이 되고 더구나 직접 간접으로 담배 피워서 담배의 화학적인 발암물질 때문에 폐암에 걸린 사람이 많아요. 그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힌 거 아니겠습니까? 더구나 또 하나님의 성전을 가지고 여러분 도덕적으로 불륜을 행하고 음란하고 방탕한다면 하나님이 그 성전을 더럽힘으로 내버려 놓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 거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인식해야 돼요. 우리가 귀한 손님을 집에 모시면 굉장히 마음에 조심을 하고 그 손님을 불편하게 만들고 신뢰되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성령을 모시고 있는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지 않으려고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여러분 다른 신을 섬기거나 우상에 절하거나 그렇게 안 할 것이고, 또 잘 믿는 사람이 성수주일 안 하고 성전을 가지고 세속에 물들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술독을 만들거나 꿀독을 만들지도 않을 것이고, 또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세속적인 음란과 방탕 속에 떨어져서 하나님의 성전을 저 사창굴처럼 만들지는 아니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하나님이 경고하는 것은 혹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이렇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이 가만 안 내버려 두겠다. 다른 여러 가지 죄는 하나님이 다 용서하시는 것인데 하나님이 거할 처소를 더럽히거나 파괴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만 내버려 두지 않겠다. 예를 들면 교회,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는 이 성전, 우리 마음 성전, 교회 성전, 이 교회 성전을 회파한다. 교회를 갖다가 혼란스럽게 하고 분쟁을 일으키게 하고 또 아니면 교회를 파괴하고, 자관 하나님의 성전에 관계된 것을 여러분 하나님은 엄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을 더럽히거나 파괴하면 하나님이 저를 멸하시게 되죠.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시고 인애가 많으시고 오래오래 참으셔서 우리의 도덕적인 죄는 하나님이 오래오래 참고 기다리며 회개하고 용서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직접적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는 것은 하나님이 즉각 징벌하십니다. 우리 몸도 하나님의 성전이고 교회도 하나님의 성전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전을 더럽히거나 파괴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건 뭐 우리 당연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성전을 더럽히거나 파괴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즉각 주님께서 저를 멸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거룩하다는 뭐냐? 세상과 분리되어 있다. 세속을 성전 속에 가져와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마귀가 와서 지금 들끓으면 그 성전이 되지 않지 않아요. 우리 속에 있는 세상과 마귀도 예수 이름으로 다 쫓아내고, 교회도 세상과 마귀가 들어와서는 안 돼요. 세상과 마귀를 다 쫓아내. 세상과 마귀를 쫓아내고 세상과 마귀가 분리된 것이 거룩한 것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성령이 계심으로 우리는 거룩하죠. 성령이 계신 사람은 다 거룩하죠. 거룩한 생각과 거룩한 말과 거룩한 행동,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것은 마땅한 일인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속에서 그 길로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뭐 예수 믿자마자 완전히 순식간에 거룩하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회개하고 또 주님 앞에 변화받고 회개하고 변화받음으로 점점 영광에서 영광으로, 거룩에서 거룩으로 변화되고 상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